안녕하세요. 하다학원 초중등부 원장 김윤지입니다. 이번 설명회에 정말 많은 학부모님들께서 참석해 주셨는데요. 소중한 시간을 내주셨던 만큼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많은 친구들이 등록하고 있고 설명회를 참석하지 못하셨던 학부모님들의 문의도 있으신데요. 12월 달에 동일한 앵콜 설명회가 있으니까 딱 마지막 한 번 더 하거든요. 그때는 친구들과 함께 방문하셔가지고 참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윈터스쿨은 연속 7년째 이어져 오고 있는 시그니처 프로그램인데요. 하다학원 고등부에서는 고등학교 1학년 학생들에게만 진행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원래는 저희가 12월부터 접수를 시작했었는데요. 올해는 너무나 많은 분들께서 여쭤보셔서 아까 보니까 11월 달부터 아마 모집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 제가 정확한 금액은 아마도 이 영상 밑에 남겨 있을 것 같은데 조금 빨리 등록을 서둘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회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예비고1 너무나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이전에 정규 수업에서 화목, 수금 그리고 주말에 오던 학생들 전원을 오전 10시부터 배치해서 하다학원 고등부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예비고1에 집중적으로 배치가 되게 됩니다. 초등부랑 중등부의 윈터스쿨처럼 선택해서 윈터스쿨을 수강하는 것이 아니라 예비고1 학생들만큼은 윈터나 정규의 모든 수업이 정규 과정으로 배치되었기 때문에 하다학원에서 국어, 영어, 수학 모든 수업을 진행하는 학생들은 안내해드릴 일정대로 쭉 참석해 주시면 되고요. 모든 과목을 수강하지 않은 친구들은 오전에 학생들이 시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마련한 것이기 때문에 별도로 마련된 자습실에서 조교 선생님들의 감독하에 개별적으로 학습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제가 다시 한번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올해 대부분의 학교가 1월 둘째 주부터 방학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방학이 늦게 시작되다 보니까 봄방학 없이 3월 전까지 쭉 방학인 학교도 절반 이상이나 된다고 해서 올해 처음으로 윈터스쿨을 1월 13일 월요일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윈터스쿨 전체 기간은 총 두 가지 텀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고등학교 배정을 기준으로 해서 배정 전 1월을 1차 윈터스쿨, 그리고 학교가 배정이 된 2월 10일부터를 2차 윈터스쿨로 구분합니다. 수학 같은 경우에는 자막으로 나가고 있는 이 8개의 학교의 기출문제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학교 배정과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수강이 가능하고요. 특별히 국어와 영어는 매년 저희 재학생들의 배정 현황을 기반으로 해서 3개에서 4개 학교를 선정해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동대부고와 해성여고는 가장 많은 재학생들이 배정받는 학교이기 때문에 내년에도 확정이 된 상태이고요. 나머지 학교들은 재학생들의 배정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지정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1월달 1차 윈터스쿨에는 학교와 상관없이 레벨별로 모든 학생들이 함께 수강하고 2월 배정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학교 기출 위주로 2차 윈터스쿨이 시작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학생들은 2025년 3월 26일 수요일 고등학교 올라가자마자 첫 번째 정식 명칭은 전국연합학력평가 모의고사를 치르게 되는데요. 이때의 범위는 중학교 전 범위를 대상으로 치르게 되고, 그리고 4월 말이나 5월 초에는 각 학교의 중간고사를 치르게 됩니다. 3월 모의고사는 중학교 전 범위를 다루긴 하지만 4월에 있을 중간고사를 대비해서 수업 진도는 고등학교 1학년 과정으로 실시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2025년에는 구정 연휴가 1월에 있어가지고 1월 마지막 주 수업은 2일, 3일 이때로 대체돼서 총 4주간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에는 휘경여중 학생들만 2월 달에 졸업식을 하고 대부분의 학생들은 1월 8일이나 12일 사이 요때쯤에 졸업을 하게 되더라고요. 졸업과 상관없이 그대로 유지하면서 졸업식 날에는 잠깐 꽃만 받고 빠르게 학원으로 복귀하는 것으로. 원래 2월 초에 학생들의 봄방학 때문에 일주일간 이 기간을 정규 수업으로 진행했었는데요. 올해는 중학교 세 곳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학교들이 봄방학 없이 3월까지 쭉 겨울방학으로 진행이 되더라고요. 따라서 학원에서는 최대한 많은 학생들의 학사 일정을 고려해서 윈터스쿨을 2월 말까지 최종 6주로 진행하고, 학사 일정 때문에 학교에 가야 돼서 오전 수업이 어려운 학생들은 주말이라든지 별도 일정을 이용해서 해당 주간에 보강하는 것으로 결정하였습니다. 정리하면 첫째, 1월 정규 수업은 연휴 기간인 27일과 31일을 2일, 3일 수업으로 대체해서 총 4주간으로 진행이 되는데 27일과 31일은 학원에 오지 않습니다. 둘째, 윈터스쿨은 가장 많은 학생들의 학사 일정을 고려해서 1월 13일 월요일부터 시작을 하고 1월에 2주간 그리고 2월에 첫 주간을 포함해서 총 3주를 1차 윈터스쿨, 2월에 3주간을 2차 윈터스쿨로 진행하고 총 6주간의 윈터스쿨이 오전 10시부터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진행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윈터스쿨 하루 일과를 살펴보면은요, 오전 10시에 시작해가지고 12시부터 1시까지 점심시간, 그리고 오후 1시부터 5시까지 수업이 진행된다고 보시면 되시고요. 보통 중고등부의 다른 학원 같은 경우에는 오후 6시 이후로 수업이 배치가 되어 있고 오후 시간에는 특강 형태로서 이렇게 길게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한 과목을 한 4시간 이상 하다 보면은 뒷수업의 집중력이 정말 많이 흐트러지고 효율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들이 학교 다닐 때부터 아침부터 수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이 아침 수업의 집중도가 너무 아까워서 아침부터 불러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오전부터는 이런 식으로 학원에서 수업을 진행하고, 그리고 오후에 아이들이 각자 집에서 스스로 공부를 하거나 혼자서 공부했던 내용이라든지 암기 과목, 그리고 혹시 필요하다면 특강 과목을 오후로 배치해서 부족한 과목을 추가로 학습할 수 있도록 진행하고 있는데요. 모든 과목을 저희 학원에서 수업하지 않더라도 다른 학원이나 특별한 일정이 없다면 모든 학생들을 오전 10시부터 와서 공부하는 스케줄로 배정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주 금요일마다 미니 모의고사가 있는데요. 하다학원에서 진행하고 있는 과목과는 상관없이 모든 학생들이 3월에 있을 모의고사를 대비해서 국어, 영어, 수학을 1시간씩 진행하게 되는데요. 하다학원에는 1분 안에 학생들이 치르게 되는 모의고사를 바로 채점하고 최다오답을 분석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어요. 모의고사를 치르고 나면 해설 강의를 고등부 선생님들로부터 당일날 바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금요일 미니 모의고사 시간에는 모든 학생들이 참석할 수 있도록 일정을 미리 조절해 주시기를 정말 정말 부탁드리겠습니다. 예비고1 학생들의 3월 학력평가, 그러니까 모의고사는 정말 정말 중요한 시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고등학교 진학 후에 그 학교 내에서 본인의 국어, 영어, 수학 과목별로 등수가 공개되는 시험입니다. 고등학교 첫 번째 이 시험을 통해서 본인의 위치를 확인하고 목표 등급을 위해서 내가 몇 등을 해야 하는지 벽에 붙여놓고 그때부터 중간고사까지 달려야 합니다. 하다학원의 커리큘럼은 8주에 한 번씩 완료가 되는데요. 현재 11월 초부터 진행되고 있는 마지막 예비고1 과정이 12월 말에 모두 마무리될 예정입니다. 스스로 진행해야 하는 사회과학 암기 과목 같은 경우도 주간의 목표를 세워서 반드시 빠르게 시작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평생에 써야 할 머리를 지금부터 4개월 동안 내년 2월 달까지 모두 다 써야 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저의 손을 떠난 예비고1 학생들을 이제 대표님과 고등부 선생님들께 부탁을 드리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